자, 이번에는 통계 함수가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통계 함수는 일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이도 있다는 말이죠. 그죠? 자, 조금 내용이 많으니까 한번 좀 훑어볼게요. 자, sum, 합계를 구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죠? 요거는 잘 아실 거고요. 값의 범위를 잡아주게 되면 그 범위의 값을 가지고 합계를 구해주는 함수가 sum이 되겠습니다. 자, average는 average도 있고 average a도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값 범위를 잡아주면 되는데요. average 같은 경우는 숫자가 적혀있는 범위를 가지고 평균을 구해주는 거고요. average a는 값의 범위에 숫자가 적혀있든 문자가 적혀있든지 간에 평균을 구해줄 수 있는데 단 문자가 적혀있을 때는 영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평균값이 낮아지는 효과를 볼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셔야 될 것 같네요. 자, max와 min이 있습니다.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함수가 되겠고요. median은 우리가 순서대로 데이터들을 쭉 나열을 했을 때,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제일 중앙에 위치하는 중앙값을 구하는 게 median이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var, stdev라고 나와 있는 거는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디테일한 내용들은 조금 챙겨보셔야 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시험에 출제됐을 때 표준 편차 구하세요, 뭐 분산 구하세요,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이 함수를 그냥 채택해 주시면 그냥 바로 해결되는 문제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드라고 나와 있는 이 함수는요, 값의 범위를 쭉 정해 주시게 되면 최빈값이라 하죠. 가장 많이 중복으로 나오는 값, 그죠? 최빈값을 구해주는 게 모드라는 함수가 되겠고요. 자, 라지가 있으면 스몰도 있겠습니다. 라지는 값의 범위 중에서 몇 번째로 큰 값을 구해주는 게 라지가 되겠고요. 스몰은 값의 범위에서 몇 번째로 작은 값을 구해주는 게 스몰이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렇게 어려운 함수 쓰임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 개념을 잘 이해하시고 세트로 이해하시면은 조금 이해가 조금 빨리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랭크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절대 참조를 써야 되는 이 함수가 에이치룩업, 브이룩업 보신 거에 이어서 지금 세 번째로 랭크라는 함수가 나왔거든요. 자, 랭크는 뭐 하는 함수일까요? 랭킹을 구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랭크는 순위를 구해주는 함수인데 내가 구할 값, 내가 몇 등인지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콤마에서 내가 포함되어 있는 그룹이 있어야지 몇 등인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 그룹, 나를 포함한 그룹 전체를 잡아주는 게 값 범위가 되겠고요. 이거는 대부분 하나를 구하고 끝까지 끌어서 모든 사람의 순위를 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값의 범위는 고정을 시켜줘야 되겠습니다. 유형이라는 거는 숫자 값이 높은 사람이 일 등입니다. 예를 들어서 총점값이 높은 사람이 일 등이겠죠. 그럴 경우는 유형에 영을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감점이 제일 작은 사람이 일 등입니다 할 경우에는 오름차순이 되기 때문에 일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rank, vlookup, hlookup처럼 절대 참조로 값의 범위를 잡아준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unt, count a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개수를 구해주는데요. count는 숫자가 적혀있는 범위를 잡아주고 숫자 값의 개수를 구해주게 되는 거고요. count a는 글자가 뭐가 적혀있든지 간에 적혀있기만 하게 되면 counting을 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라고 나와 있는 이 끝부분에 대부분 이제 average a, count a처럼 이렇게 a가 마지막에 붙어있는 이런 함수들은 문자도 포함한다, 문자도 어떤 처리한다 이렇게 조금 연결해서 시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ount blank는 뭘까요? 그렇죠. 빈칸에 그죠? 셀의 개수를 구해주는 함수가 count blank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통계 함수 내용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통계 함수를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count를 해주는 거에 조금 더 확장해서 count if, count if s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count if를 조금 볼게요. count if를 보게 되면 내가 조건을 검색할 범위가 있고요. 두 번째 인수에 해당하는 이 조건 값을 찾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개수를 구해주는 게 count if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count if s는 위에 나와 있는 count if 같은 경우에는 조건을 하나밖에 쓸 수 없거든요. 그죠? 뭐 A라는 거가 적혀 있는 셀의 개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건이 하나만 적히게 되겠지만 여기 count if s, 우리 복수할 때 마지막에 s 붙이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count if s는 조건이 여러 개일 경우에 쓸 수 있는 함수가 count if s가 되겠습니다. 자, 검색 범위, 첫 번째 검색 범위의 조건, 두 번째 검색 범위의 조건, 이 조건을 같이 만족하는 거를 counting 해주는 게 이 count if s가 되겠습니다. 조건은 계속 적으면 적을수록 칸이 더 늘어나겠죠. 그죠? 자, 개수를 구해주는 count if, count if s가 있다면 sum if, sum if s도 있겠습니다. 자, 조건 범위에서 조건을 찾는데 sum if는 맨 마지막 세 번째 인수값으로, 그러면 이런 조건을 찾았으니까 관련된 합계를 구할 범위를 마지막 부분에 잡아주는 게 이 sum if가 되겠고요. sum if s 같은 경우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복수겠죠. 여러 개 조건에 해당하는 거에 최종적인 합계를 구하고 싶은데요. 보세요. 우리 조건은 몇 개를 적을지 개수를 내가 알고 있지만 컴퓨터 입장에서는 몇 개를 적을지 예상할 수가 없죠. 그래서 sum if s는 합계를 구할 범위가, 원래는 sum if는 합계 구할 범위가 끝에 나와 있지만 sum if s 같은 경우는 합계 구할 범위를 먼저 집어주고 그런 다음에 조건 범위의 조건, 범위 두 번째에 조건 두 번째 이런 식으로 해서 조건을 계속 나열해 나가게 됩니다. 조건 개수가 몇 개인지 알 바 아닌 거죠. 그죠? 일단 합계 구할 범위가 제일 처음에 나와 있고 중요한 핵심 포인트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첫 번째 지정해주고 이어서, 그죠? 조건들을 나열해주면 되는 게 sum if s가 되겠습니다.
자, sum이 있으니까 average if, average if s도 있겠죠. 그죠? 같습니다. 조건 범위에서 이 조건을 찾는데 마지막 부분에 평균을 구할 범위를 마지막에 지정해 주는 게 average if가 되겠고요. average if s는 조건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일단 우선 평균을 구할 범위부터 잡아주고 그런 다음에 범위 첫 번째의 조건, 범위 두 번째의 조건 두 번째 이런 식으로 해서 조건들을 연달아서 적어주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같이 세트로 이렇게 비슷한 계열이기 때문에 외우기가 조금 쉬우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위치가, 그죠? 합계 구할 범위, 평균 구할 범위가 위치가 달라진다는 것만 조금 잘 기억해 두시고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잘 가실 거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함수입니다. 정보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 정보 함수는요, 인지 아닌지 판단해 주는 거예요. 그죠? 자, 두 가지 함수가 있는데요. is blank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빈칸이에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빈칸입니다 하면 true, 아닙니다 false라고 해서 true, false 값을 구해주는 게 is blank가 되겠고요. is error는 에러가 발생됐습니까? 에러 값입니까? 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에러 값일 경우에는 true, 아닐 경우는 false를 되돌려주는 함수가 이 정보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함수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우리가 실제 실습으로 공부를 하시겠지만 일단 이렇게 제가 함수를 조금 읽어드려 봤거든요. 이것 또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컴활 이 급 필기에서도 이 함수와 관련된 문제가 비중이 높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챙겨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